안녕하십니까. 2025년 오늘 해가 밝았습니다. 그래도 아직 미련이 남아가지고 강필이 찾으려고 이 산 중턱에 올라왔습니다. 사바리 타고. 사바리 여 있죠. 강필이 불러도 답은 없네요. 혹시나 산만디에 있으면 잡아가려고 왔는데 눈에 안 띄네요. 예, 지금 사바리 타고 왔는데 어디 숨었는지 나오질 않습니다. 강프라! 어디 갔노? 강프라이? 강프라이? 도대체 어디로 도망갔는지 안 보입니다, 이거. 강프라! 강프라! 보통 고양이는 이 산에 따뜻하게 산소 앞에 앉아가지고 잘 노는데 강필이는 도대체 어디 갔노? 강필이 한번 찾는 데까지 한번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도대체 안 보입니다, 이거. 아따, 강필 대단하네. 사바리 타고 강필이 찾으러 왔는데 지금 이 소리 듣고 좀 온나? 갔노? 강필아. 코코! 강프라이? 아이고.